옆 사람하고 이렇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예, 앞뒤로 한 번 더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감사하라 처음 하는 것처럼, 감사하라 처음 하는 것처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전에 어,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냥 평범한 하루였는데 어, 아내가 부엌에서 이제 요리를 하는데 그 무를 잘라야 되는 순간이었어요. 근데 무를 자르는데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보 이거 좀 잘라줘 해가지고 와서 아, 아내가 팔목이 아파서 무를 못 자르는구나 생각을 해가지고 가서 이제 무를 자르려고 하는데 무가 안 잘리는 거야. 아, 이 무가 이상한 무인가 딱 봤는데 그렇게 이상한 무는 아니에요. 도대체 이 무는 어떻게 됐길래 이렇게 안 잘리나 해서 있는 힘껏 힘을 주는데 무가 잘리는 게 아니라 눌려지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해가지고 칼을 딱 자세히 봤더니 칼이 안 좋은 칼이 아니었어요. 어, 이 한국제 뭐 도루코에서 나온 칼인가 했는데 선물 받은 되게 좋은 칼이 hen켈이라는 그, 그 제품인데 잘 안 잘리는 거예요. 뭘까 뭘까 해서 날을 자세히 봤더니 날이 상당히 무뎌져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칼이 아니라 쇠몽둥이를 문지르는 듯한 느낌으로 무가 잘리는 걸 보고 아, 그 칼이 문제였구나. 아, 날이 무뎌져서였구나 해서 날을 잘 갈고 나니까 그 다음에야 무가 잘 잘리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아, 요리할 때 왜 요리사들이 이렇게 뭘 칼을 이렇게 뭐 하는가 했더니 아, 날을 갈지 않고는 쓸 수 없다라는 것을 그날 좀 깨달았습니다. 매너리즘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매너리즘이란 게 뭐냐면 원래는 예술학적 용어인데 이게 인문학, 사회학 등등에서도 다 사용됩니다. 그래서 매너리즘을 정리하자면은 예술 창작이나 발상의 측면에서 독창성을 잃어버리고 평범한 경향으로 계속 흘려가가지고 표현이 고정되어지는 것. 그래서 고착된 경향을 보이는 것을 총칭하는 게 바로 이 매너리즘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표현이든 어떤 아니면 마음의 상태든 이런 것들이 고착되고 굳어지는 상태를 매너리즘이라고 합니다. 이 매너리즘은 일이든 감정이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이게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벗어나기 위해서 자기가 하는 일과 자기가 만나는 사람을 새롭게 바라보기 위한 노력과 도전을 하지 않으면 누구나 빠지게 되는 게 바로 이 매너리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오기 어려운 것, 그것도 바로 이 매너리즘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신앙에 있어서도 그러한 때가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신앙의 슬럼프 혹은 신앙의 매너리즘에 빠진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증세는 어디나 비슷합니다. 그런 매너리즘 증세, 그런 신앙의 매너리즘의 증세에 빠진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한 친구가 제가 전도사 시절 때 저를 찾아오더니 심각하게 고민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평상시에 뭐 그 친구가 전혀 이런 문제를 겪고 있을 거라고 전혀 생각을 못했는데 그 청년이 다가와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전도사님, 사실 저는 요즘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왜? 뭐가 힘든데? 무슨 일 있어? 누가 아파? 아니면 뭐가 잘 안 돼? 했더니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요, 아무 일도 없어요.
하루는 평안해요. 뭐 직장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 문제 없고 친구 간의 관계도 문제 없어요. 그런데 삶이 너무 무료하고 심심하고 그냥 재미가 없대요. 그리고 교회에 와서도 예전에는 예배드리고 뭐 할 때 되게 즐거웠었던 것 같고 은혜가 있었고 감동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느새 자기의 마음이 메말라 버렸대요. 설교가 들리지 않고 기도가 되지 않고 찬양을 해도 즐겁지가 않대요. 그래서 자기의 마음이 너무나 좀 딱딱해진 것 같고 강팍해진 것 같고 힘들다라는 거예요. 자기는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대요. 그럼 요즘 어떤 문제가 있느냐, 어떤 죄를 졌느냐, 사실 그것도 아니래요. 자기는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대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마음이 너무 힘들다라는 겁니다. 그 질문을 듣고 나서 어, 전도사님 어떻게 하죠? 제가 뭘 잘못했죠? 이 질문을 하는데 제가 봤을 때도 그 친구는 참 착실한 청년이에요. 성실한 친구예요. 그래서 뭔가 잘못한 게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전도사 때 대답해 줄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고민해 보자. 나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 집에 돌아온 다음에 계속 생각을 했습니다. 오랫동안 생각을 했어요. 그 친구가 뭘 잘못했나? 왜 그 친구의 마음 상태가 이렇게 힘들어졌지? 도대체 뭐가 문제이지? 하나님, 도대체 그 친구가 뭘 잘못했길래 이러시는 건가요? 왜 은혜를 안 부어주시는 건가요? 뭐가 문제입니까? 한참을 고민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문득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뭐였냐면 어느 날 저녁에 그냥 배가 고파서 냉장고를 열었어요. 뭐 먹을 거 없나 해서 냉장고를 열었더니 그 안에 스펀지 케이크 하나 있더라고요. 피모 바게트에서 나온 그 스펀지 케이크 한 삼분의 일 정도 남은 거, 대충 한 삼, 사일 정도 된 것 같은데 그게 있길래 아, 배고픈데 먹을 거 없는데 이거라도 먹자 해서 딱 꺼내서 한 입 먹는데 스펀지 케이크 아니라 스펀지 같았어요. <laughs> 사 일 동안 냉장고에 있으면서 이게 완전히 말라버린 거예요. 그래서 막 버석버석해서 까슬까슬해서 도저히 먹, 먹을 수가 없는 그런 스펀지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먹으면서 아, 그렇구나. 아, 하나님 그랬군요 라고 깨달았습니다. 그게 뭐냐면 저도 그 스펀지에게, 그 스펀지 케이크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냅뒀어요. 그런데 그냥 있으니까 마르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집에 테레비를 보는데 그 테레비 옆에 작은 선인장 하나가 놓여 있거든요. 뭐 전자파 방지에 좋다고 해서 그걸 놨는데 그 선인장을 유심히 봤더니 이 선인장이 죽어 있는 거예요. 왜 선인장이 이렇게 말라 죽었나 했더니 간단합니다. 저는 선인장에게 아무것도 해주지 않았어요. 어쩌다가 한번 물 주면 되는데 그것조차 하지 않아서 선인장이 말라 죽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게 그렇습니다. 인생에 있어서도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렇습니다. 새롭게 다시금 관심을 갖고 새로운 면을 바라보고 함께 새로운 무언가를 이루어가지 않으면 그것이 결국엔 시간이 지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날이 무뎌지듯 마음도 관계도 신앙도 무뎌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감사가 왜 중요할까요? 왜 감사가 중요하냐면 감사는 메마른 심령에 생기를 새롭게 주는 것이 감사입니다. 감사는 내 일상을 다시금 새로운 방면으로 바라보아 내가 받은 것을 확인하는 것이 감사입니다. 감사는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신앙에 있어서도 관계를 새롭게 하고 묻어진, 무디어진 마음과 영혼을 새롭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그래서 감사가 중요한 것입니다. 예전 교회에 있을 때 특별 새벽기도 기간이 있었어요. 어, 사순절을 앞두고 한 일주일 정도를 이제 전교인이 모여서 원하는 사람들은 와서 새벽 기도를 하는 건데, 그 시간을 앞두고 우리 아들이 한 가지 요청을 하더라고요. 아빠, 어, 왜? 이 새벽 기도 다 나가면 뭐 줄 거야? 그래서 뭐가 필요한데 했더니 게임기가, 게임이 갖고 싶대요. 게임, 그 칩 하나를 갖고 싶다. 그래서 그래, 그럼 다 나오면 사줄게. 어, 진짜? 어, 어 당연히지. 그 일주일 나오는 거 쉬운 거 아니니까 다 나오면 사줄게 하니까 애가 신났어요. 이제 하루 나가고 이틀 나가고, 약속한 게 있기 때문에 꼭 다 나가야 사준다라고 했고 다 나가야 사줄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한 삼 일째 되니까 애가 힘들었나 봐요. 학교에서도 졸고 막 너무 힘들어하는 게 막 눈에 보여요. 그러더니 저한테 넌지시 물어보더라고요. 아들이. 어, 아빠 해서 왜 하니까 혹시 일주일 가운데 하루 빠지면 어, 일주일 가운데 하루 빠지면 아빠 안 사줄 거야? 아, 고민을 했죠. 아, 고민을 하다가 그래, 하루는 봐줄게. 근데 애가 성경을 열심히 읽었던 것 같아. 아빠, 한 번만 더 물어볼게. 왜? 일주일 가운데 하루가 아니라 이틀 빠지면 <laughs> 아빠 어떻게 할 거야? 아, 막 고민을 하다가 그래, 이틀? 아, 괜찮을까? 그래, 이틀. 이틀까지는 봐줄게. 근데 아빠 <laughs> 궁금한 게 있어. 왜? 이틀이 아니라 혹시 삼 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라고 했어요. 근데 그날 저녁에 아들이 뭘 보냈냐면 저한테 편지를 준 거예요. 근데 그 편지에는 이렇게 써 있었어요. 뭐라고 써 있었냐면, 아빠, 나와 항상 같이 놀아주셔서 감사해요. 나랑 같이 게임도 해주셔서 감사해요. 아빠, 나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게 써있냐면, 아빠, 이번에 마인크래프트 게임 사줄 거 감사해요. <laughs> 하면서 편지를 보낸 거예요. 그걸 보고 나서 언제 강팍했던 아버지의 마음이 싹 녹는 거예요. 어, 삼 일 빠지면 안 돼 했는데 삼 일 빠져도 괜찮은 거예요. 어, 그래, 이 정도 감사 알면 됐다. 그 아들의 감사, 구체적인 감사. 그러니까 잘 대충은 알고 있었지만 아들이 아, 놀아주는 걸 감사해 하는구나. 아들이 아빠가 자기를 사랑하는 것을 알고 있구나. 그것을 감사해 하는구나라는 그 감사의 표현을 직접 들으니까 마음이 녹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게임을 사줬습니다. 그래, 삼 일이나 했는데 그건 어떠냐. 다 안 채워도 된다, 아들아. 감사를 알면 됐다 하면서 게임을 사줬었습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이 추수감사절의 유래에 대해서 잠깐 정리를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추수감사절의 유래는 어떻게 되냐면, 유럽에서 종교 탄압이 심해가지고 천육백이십일 년에 종교의 자유를 찾아서 떠난 영국의 청교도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이제 아메리카 그 신대륙에 도착해서 첫 해에 드린 감사절에서부터 이 우리가 지내고 있는 이 개신교의 추수감사절이 유래가 돼서 지켜오고 있습니다. 그때 어땠냐면 청교도들은 그 항해를 하면서 워낙 옛날이고 열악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항해 중에 각종 병으로 반 이상이 죽었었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들도 신대륙에 들어갔지만 풍토병으로 또 많이 죽었습니다. 게다가 그 첫 해 농사 그럼 잘 됐었냐? 아니요. 농사도 실패했었습니다. 거듭되는 실패를 가둔 가운데에서도 불구하고 적은 곡식이나 도, 그 거둘 수 있었던 것. 그래도 하나님의 도움으로 우리가 이곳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이 얼마나 감사하냐. 이곳에서 그래도 우리가 다시금 어, 예배를 드리고 신앙인으로서 모여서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냐라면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것, 그게 추수감사절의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나라에서 지내게 된 이 추수감사절, 이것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아십니까? 우리나라에서 지내는 지금 이 추수감사절은, 미국은 십일월 마지막 주, 넷째 주가 추수감사주일인데 우리는 사실 그 넷째 주를 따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추수감사절을 지냈느냐? 우리는 사실 추수감사절을 지내지 않았습니다. 그럼 뭘 지냈을까요? 우리나라 추수감사절의 시작은, 추수감사절의 모체라고 생각할 수 있었던 것의 시작은 뭐였냐면 천구백, 천구백사 년에 서경조 장로님이란 분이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때 천구백사 년에 이 발언을 합니다. 뭐냐면, 이제 미국이나 이런 데에서는 추수감사절을 지내는데 우리도 그런 감사의 절기를 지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언제 지낼 것이냐라고 했을 때 그 천구백사 년에 서경조 장로가 이 발언을 합니다. 추수한 것도 되게 감사하지만 더 감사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오늘날 이 한국에 복음이 전해진 겁니다. 한국의 선교사님들이 정식으로 입국한 그 날짜를 기념으로 해서 십일월 달에 우리가 선교 감사절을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발의합니다. 그래서 추수감사절로 시작한 게 아니라 한국은 선교 감사절을 지냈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 선교 감사절로 지냈으며, 그렇기 때문에 십일월 둘째 주일 수요일로 천구백십사 년에 대한민국 그 대한예수교 장로회 삼 회 총회에서 이 감사절을 십일월 둘째 주 수요일로 못 박아서 지냈었고, 근데 이 수요일에 지내는 게 힘드니까 나중에 이제 감리교와 같이 연합을 해가지고 우리 주일에 지키는 게 더 좋겠습니다 해서 십일월 셋째 주로, 그래서 지금까지 십일월 셋째 주에 선교 기-, 기념일, 이제는 이름을 바꿔서 그 선교의 기념과 추수감사절에 대한 기념으로서 한국 추수감사절을 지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단순히 그냥 한 해를 거둔 곡식에 대한 감사가 아니라 복음을 받게 된 것에 대한 감격과 감사, 그것이 우리 한 해의 농사짓고 얻은 감격보다 더 큰 감사다라고 하면서 선교 감사주일을 지내다가 추수감사절에 그것을 계속 기념하면서 지내고 있는 겁니다.
왜요? 한국 기독교인들은 이 한 해의 풍성한 곡식보다도 더 감사한 게 복음이었다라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 이제 그 추수감사절의 유래에 더 나아가서 성경을 보다 보면 한 해 가장 큰 감사를 하는 날인 추수감사절과 비해할 것이 있습니다. 비교해 볼 만한 것이 있는데, 그러면 그 구대 유대인들이, 구약의 유대인들이 어떻게 그 이스라엘 삼, 그 절기를 지내고 있는가 하면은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가 나오는데 첫째는 유월절, 너무 유명하죠? 다 아시는 유월절이고, 두 번째는 장막절입니다. 장막절이 삼 대 절기 중에 하나고, 마지막 하나가 바로 이 칠칠절, 칠칠절입니다. 이 칠칠절은 세 가지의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의 이름은 이게 다 동일한 거예요. 세 가지의 이름은 이것입니다. 맥추절, 오순절, 칠칠절. 이 세 개가 사실은 전부 다 같은 날입니다. 어, 이걸 헷갈리시면 안 돼요. 맥추절과 오순절과 칠칠절은 다 똑같은 절기, 그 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이 이름이 세 개냐 하면은, 자, 유월절을 지난 후에 일곱 번씩, 칠 일씩 일곱 번을 지난 그 다음 날에 지내는 것이 바로 이 칠칠절입니다. 그래서 칠칠에 사십구, 사십구 일이 지난 그 다음 날 지낸다 해서 칠칠절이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칠칠에 사십구 그 다음 날이 오십이기 때문에 아예 계산을 편하게 해서 오십, 오십 일이 되는 날에서 오순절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그날이 무엇을 하는 날이냐면 보리를 거둔 후 첫 열매를 하나님께 감사로 드리는, 한 해의 곡식을 감사를 드리며 추수할 수 있게 하심에 대한 감사를 드리는 날이라서 맥추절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칠칠절, 오순절, 맥추절이 전부 다 같은 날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매우 중요한 신학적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 성령님께서 강림하신 날, 그날이 언제일까요? 그날이 바로 오순절, 칠칠절, 맥추절입니다. 성령님께서 강림하신 날이 바로 이 감사절입니다. 따지자면 우리 추수감사절과 같은 날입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 다른 의미가 있겠지만 일차적으로 볼 때는, 일차원적으로 볼 때는 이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감사할 때 하나님의 영이 임한다. 그리고 또 뒤집어서 생각하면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람은 감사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할 때 사람은 감사의 찬양을 하나님께 올립니다. 감사가 충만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합니다. 이 감사와 하나님의 임재는 항상 동시적으로 존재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삼십육 편입니다. 오늘 시편의 특징은 뭐냐면 감사하라라는 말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이 시편 백삼십육 편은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돼 있는데 이 시편에서 감사하라는 말이 몇 번 반복되죠? 이십육 번. 똑같이 절수만큼 반복되는 게 바로 오늘 시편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뭐라 하, 뭘 하라고 하는 거죠? 감사하라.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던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그 믿음의 사람들에게 요청하는 그 바울의 말이 있었죠. 범사에 감사하라.
오늘 시편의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 어떤 내용이냐면 이렇습니다. 세세하게 구체적인 것들을 하나하나 들어서 말하고 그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이 시인은 감사하고 있습니다. 하늘을 지으신 하나님, 땅을 지으신 하나님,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먹을 것을 주신 하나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기억해 주시는 하나님께 하나하나 낱낱이 이야기하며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며 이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는 게 바로 오늘 시편입니다. 이 시편을 양식 비평으로서 구조를 분석해보면 독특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성경은 상당히 많은 부분들을 스토리로 가거든요. 그래서 기승전결이 있습니다. 심지어 시편이라 할지라도 기승전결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 구조가 아니라 평범합니다. 계속해서 끝없이 이어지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을 좀 따지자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되게 이해하기 쉬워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제가 백삼십육 편 일 절 한번 예를 들어서 읽어볼게요. 백삼십육 편 일 절 이겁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하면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신들 중에 뛰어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오늘의 시편을 읽어보신 분은 알겠지만 선창과 후창으로 나뉘어져 있는 부분들을 보게 됩니다. 선창은 구체적인 감사의 제목, 후창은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나라도 농번기 때 이런 거 자주 했죠. 뭐 하늘에 보면 달도 밝네, 개지나 칭칭나네. 이번엔 농사가 아주 잘 됐네, 개지나 칭칭나네. 뭐 이런 거, 이런 방식인 거죠. 그래서 오늘 시편을 제대로 읽자면 사실 한 절 한 절이 아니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주고받아야 사실 더 제대로 잘 읽은 것일 겁니다. 그렇다면 이 구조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사실 이십육 절로 끝나는 게 아니라 뭐 한 백삼십오 절로 이어진다 해도 상관이 없을 만한데 왜 이 구절이 이렇게 가면서 이십육 절로 완벽한 끝마무리보다는 계속 이어지는 느낌이 들까요? 왜 그러냐면 이십칠 절부터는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여러분들의 고백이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구체적인 감사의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고백해야 되는 겁니다. 쾌지나 칭칭나네에서 돌아가면서 한 명씩 한 명씩 고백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감사의 제목들을 생각하고 그 감사의 제목들을 하나님께 올려야 되는 것, 그것이 오늘 시편의 의의라고 하겠습니다. 사람이 보면 신기한 게 있는데 뭐냐면 구체적으로 찾지 않으면 자기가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를 모릅니다. 감사할 만하면 감사하겠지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감사를 찾아내서 하지 않는 사람은 뭘 줘도 감사할 줄을 모릅니다. 그게 패역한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런데 감사를 하기 시작하고 찾아내기 시작하면 감사할 것이 이렇게나 많았구나라는 것을 알면서 더욱더 많은 감사를 하게 되는 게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감사를 찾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감사하지 않고 찾아내지 않으면 받고도 받은 줄을 몰라서 안 받은 사람처럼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거기서 강팍함이 시작되고 거기서 불행이 시작됩니다. 오늘날 한국의 수많은 사람들 있죠. 정말 따지자면은 한국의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전보다 지금은 훨씬 더 많은 것을 먹고 많은 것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옛날의 사람보다 지금의 현대인들이 훨씬 더 행복해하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현실의 삶 가운데서 회복해야 되는 것도 중요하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내가 살고 누리는 인생 가운데 감사를 회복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인생이 행복해지는 겁니다. 감사를 잊고 살면 비가 내리지 않는 땅이 어느덧 갈라지고 황폐해져서 아무 생명이 없는 땅이 되는 것 같이, 감사를 회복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메말라지고 인생적으로, 인간적으로, 그리고 관계적으로 메말라지게 됩니다. 감사가 없어질 때 불평이 옵니다. 감사가 없어질 때 불평과 불만이 더욱더 심령을 황폐하게 합니다. 감사를 회복할 때 하나님의 영이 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해야 될 것이 있죠. 받은 복을 꼭 세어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성분들과 데이트할 때 남자들이 뭘 무서워하는가, 뭐가 어려운가 했더니 어, 가장 무서워하는 질문은 이거랍니다. 뭐 달라진 거 없어? 라고 <laughs> 물었을 때 남자분들이 많이 두려워한다라고 합니다. 차라리 원리를 찾아라를 하거나 숨은 그림 찾기 하면 훨씬 쉬울 텐데 이 여성분들의 뭐 달라진 거 없어? 라고 하면은 아, 대단히 긴장되고 어, 떨리고 어, 그런다라고 합니다. 어, 저도 이거를 좀 잘 발견을 못해서 아내에게 많이 좀 혼납니다. 그런데 이제 간간히 어떤 분들은 남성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예리한 눈을 가지신 분들을 봅니다. 그런 분들은 바로 자기 여자친구가 뭐가 바뀌면 바로 한눈에 알아차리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마스카라 바뀌었네? 어? 그 루즈 색깔이 어, 인디안 핑크였는데 로즈 핑크로 바뀌었어. 막 이렇게. 아, 이 사람은 남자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세심함을 가지고 칭찬을 해줬을 때 그런 남성분들은 여성을 위해서 뭐 대단한 걸 안 해주더라도 상당히 사랑받는 것을 느껴요. 그래서 한번 물어봤어요. 도대체 그게 왜 좋으냐? 어, 더 비싼 밥을 사주는 게 더 이득이 아니냐? 아니면 더 좋은 데를 데려가는 게 더 이득이 아니냐? 뭐 그까짓 거 알아준다고 뭐 그렇게 좋아하냐 했더니 여성분들이 어떤 공식이 있냐면 이렇더라고요. 뭐냐면 그 세심함은, 그 관심은 자기에 대한 사랑이다. 세심하게 자기를 관찰하고 바라봐주고 구체적으로 그거 감사를 언급해주고 그 부분을 얘기해주는 거는 나를 사랑해서 그렇다. 나는 그래서 사랑받는다라는 기분을 느낀다 라고 하면서 그 세심한 관심을 사랑으로 연결시켜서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그렇게 알았습니다. 그래서 나름 노력해서 아내가 저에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여보, 어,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하는데 안 보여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죠. 이뻐. 어, 여보, 이뻐. 아주 이뻐. 라고 했더니 어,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어디가 이쁜데? <laughs> 어. 근데 발견을 못해서 결국 어, 다 이뻐! 라고 했죠. 그랬더니 아내가 눈을 흘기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당신이 그렇지 뭐. 아, 이 말은 뭐냐면 백 점 중에서 한 십 점 정도 맞은 겁니다. 뭐 안 하는 것보단 낫지만, 그런데 구체적이지 않은 감사, 구체적이지 않은 칭찬은 십 점짜리 칭찬입니다. 근데 감사도 그렇습니다. 대충 하나님께 모든 게 감사해요. 그 사람은 십 점짜리 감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헌금함에 하나님께 드리는 편지를 썼습니다. 그 편지를 쓰신 분 있지만 안 쓰신 분도 계실 겁니다. 한 가지 권면해 드린 건 오늘로 끝이 아닙니다. 다음 주에 쓰셔도 됩니다. 다음 주에는 헌금함이 뒤에 있겠지만 하나님께 감사의 편지를 적어 오십시오. 이 편지는 제가 읽을 거 아닙니다. 그냥 전부 다 모아서 단체로 이제 불태우면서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불태워서 올려드릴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아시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읽으시고 여러분들을 누구보다 지켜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쓰는 그 감사의 제목들을 하나님이 보실 줄로 믿습니다. 한 해 동안의 감사를 생각하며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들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세어보시길 바랍니다. 대충 뭉뚱그려서 아예 감사해요 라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구체적인 은혜들이 무엇이었는지를 낱낱이 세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심령이 살아납니다. 여러분들의 메마른 심령이 더 풍성해지는 것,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것, 성령의 단비가 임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눈을 들어, 믿음의 눈을 들어 다시 한번 주신 그 은혜를 바라볼 때 샘솟는 겁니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나아가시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감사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는 이 사실을 깨달아 감사와 찬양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